언젠가 제가 복음을 증거할 때의 일입니다. 한 여대생에게 전도지를 건네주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지옥에 가지 않습니다 라고 했더니 강아지를 안은 채로 팔을 저으며 저는 지옥 갈 건데요 하는 것이었습니다. 정말이냐고 되물으니 대답도 없이 잔뜩 인상만 쓰며 종종 걸음으로 사라져가는 모습을 보며 안타깝고 측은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만일 그 학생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죽어서 지옥에 간 친척이 있다면 누가복음 16장 28절에 지옥에 간 부자처럼 절규할 것입니다. 나에게 다섯 형제가 있으니 그가 그들에게 증거하여 그들로 이 고통의 장소에 오지 않게 하소서. 이렇게 말입니다. 저의 복음을 거절하고 지나갔던 그 여대생은 죽어서 자신의 가족들에게 그들로 이 고통의 장소에 오지 않게 하소서라고 똑같이 외치게 될 것입니다. 피터 러크만 목사는 지옥에 떨어진 모든 죄인들은 결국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의 불멸의 혼들이 지옥에 떨어지고 나서야 하나님의 모든 말씀들이 빠짐없이 이루어짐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들의 깨달음이 너무 늦어버렸다는 것입니다. 후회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너무 늦었습니다. 지옥에 떨어지는 혼은 또렷한 의식으로 볼 수도 있고 느낄 수도 있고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태양보다 뜨거운 불 속에서 최고 수준의 지옥불의 고통을 영원히 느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곳은 결코 사람이 가서는 안 되는 곳입니다. 구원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잃어버린 혼들에 대한 연민과 부담감을 강하게 가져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아직까지 지옥의 심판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기회가 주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지옥에서 부러지는 절규들이 들려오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아직 살아있을 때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한 명의 혼이라도 더 이겨오도록 외치셔야 합니다. 그 귀한 화해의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맡겨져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셔서 세상을 자신과 화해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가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화해의 말씀을 맡겨주신 것이라. 죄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지 않는 자는 자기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것입니다.